오늘 아침 또 일찍 일어났습니다. 아, 카르나크 신전을 오픈런을 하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. 오늘 저희가 이제 그 룩소르를 떠나서 카이로로 갈 건데 아홉 시 반 비행기로요. 시간이 없어서 어제 왔더니 문을 닫았더라고요. 그래서 시간이 없는 관계로 일찍 일어나서 지금 여섯 시 오픈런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. 카르나크 신전은 그 고대 이집트에서 제일 규모가 크고 오랜 기간 동안 건설이 된 그런 신전이라고 합니다. 특이하게 또 이게 그 스핑크스 로드에 시작되는 부분, 어, 시, 시점입니다. 그래서 더욱더 의미도 있고, 또 오벨리스크 백삼십사 개의 또 석기둥, 돌기둥이 서 있고, 그래가지고 여기 그 꼭 그 이집트 오면 봐야 되는 다섯 가지 정도의 하나가 꼭 들어가는 그런 신전입니다. 자, 관광을 시작합니다. 오픈런. 자, 뛰어보자. 아싸! 카르나크 신전 들어가는 입구입니다. 여기 보면은 이 스핑크스는 염소, 수염소의 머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다른데 스핑크스하고는 약간 다른 그런 모습이라고 합니다. 자, 모든 거에는 감정이라는 게 있습니다. 느낌이라는 게 있고요. 첫인상이라는 게 있고요. 제가 카르나크 이 신전에 들어와서 느끼는 그 첫 감정, 그 감정은 규모가 상당히 크다입니다. 그리고 이 성채나 이 벽에 있는 저게, 아, 다른 데들은 이제 그 벽화나 이런 게 많았는데 여기는 워낙 크다 보니까 그냥 그 성을 쌓아 놓은 것 같고요. 그 안에 큰 석주와 그리고 요 파라오상이 이렇게 있는 거는 그, 그 사이즈가 그런 거 있잖아요. 왜? 이 사이즈가 봐봐요. 그 지금 석주 쫙 보이지만 사이즈가, 사이즈가 장난 아니지, 하, 장난 아니지 이겁니다. 아, 멋집니다. 사이즈가 진짜 다른 데서 본 거하고는 틀리게 압도합니다. 이집트에서 가장 큰, 규-, 큰 규모의 사원이라는 게, 아, 필이 빡빡빡 오고 있습니다. 하늘을 보는 턴샷입니다. 얼마나 위대한가를 보는 턴샷입니다. 턴샷. 여기가 아까 얘기했던 백삼십사 개의 석주가 있는 숲입니다. 숲. 이 하나하나의 엄청난 그, 그 벽화들이 벽에 그 기둥에 그 이렇게 조각이 되어 있습니다. 저 위로는 또 그 또 어떤 망 같은, 꼭 고기 구워 먹는, 구워 먹는 판 같죠? 그런 게 있고요. 이게 백삼십사 개가 숲을 이루고 있습니다. 아, 백삼십사 개의 숲, 석주. 사이즈가, 어, 아까 얘기했듯이 사이즈 규모가 상당히 큽니다. 이게 한 오 미터 그런 게 백삼십사 개가 이렇게 있다는, 아, 뭐, 뭐 그냥 아, 참, 참나. 참. 누구나 올 수 있는 이집트, 또 누구나 올 수 있는 룩소르. 하지만 아무나 올 수는 없는 겁니다. 그 아무나가 왜 아무나냐 하면 돈, 시간, 열정, 골프와 같죠? 어떤 거를 하려고 그러면 그냥 막연하게 가보고 싶다 이러는 게 아니라 꿈을 이루려면 액션을 해야 됩니다. 그 액션이 물론 경제적인 이유도 있고 시간적인 이유도 있겠죠. 하지만 떠나라 지금 right now, 그게 큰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은 누가 뭐 너는 그러니까 그렇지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제가 뭐 돈이 많고 시간이 많고 여유가 많아서 오는 거 아닙니다. 어, 없는 돈을 아끼고 쪼개놨다가 사용하고 또 없는 시간을 충분히 다른 때에 열심히 일하고 그리고 떠나는 겁니다. 일단 두 개의 오벨리스크가 보입니다. 왼쪽과 오른쪽에 오벨리스크가 있는데 이 오벨리스크가 대단한 게 뭐냐 하면은 어, 돌을 잘라서 얼린 게 아닙니다. 탑이 아닙니다. 그냥 하나의 통으로 하나의 통으로 만들어진 그런 석채입니다. 그래서 더 대단한 거죠. 왼쪽은 남자, 오른쪽은 여자의 그런 그 파라오 상입니다. 파라오 상인데요. 얼굴이 되게 인자해 보입니다. 이게 인자해 보이고 또 보고 있으면 제가 왠지 모르게 마음까지도 편안해집니다. 이집트 룩소르의 카르나크 신전. 이게 무려 이천 년 동안 지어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지 어, 이것저것 그 다른 데서 그 봤던 신전들의 모든 게 집합체처럼 하나로 막 섞여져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. 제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는 성호수라는 그런 곳입니다. 뭐 성스러운 호수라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아요. 제가 며칠 전에 봤던 그 하트셉, 하트셉수트 그 여왕이 그 오벨리스크와 같이 사제들하고 여기서 정화의식을 행하고, 그리고 이 성호수를 지난 다음에 그 제를 지내던 그런 그 장소라고 합니다. 저기 보니까 개가 똥을 싸고 있네요. 어, 아무리 성지고 그래도 주인은 없고 다 떠나가고 강아지 개들만 여기저기 지네 동네 자기 놀이터인 양 뛰어다니면서 여기저기 똥 싸대고, 이게 사실 역사죠. 개들의 역사, 사람의 역사, 그런 거겠죠.
이렇게 느끼는 게 왜 룩소르의 카르나크가 이집트의 성 모든 그 유적의 끝판왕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지를 이해가 됩니다. 저 멀리 이제 열기구가 뜨고 있습니다. 저 열기구를 뜨고 룩소르를 바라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저게 그 서안 쪽에서 뜨는 건데요. 저는 지금 동안 쪽에 와 있고, 서안은 죽은 자들의 땅, 이 동안은 산 자들의 땅입니다. 근데 열기구가 저 동안에서 뜬다고 하는데, 아, 서안이요. 서안에서 뜬다고 하는데, 어, 지금 뭐 세계에서 뜨는 뭐 그 열기구 중에서 이 룩소르 이집트가 제일 싸다고 합니다. 뭐 불과 몇 달 전만 해도 삼십오 불이었다고 하는데 지금 뭐 칠십 불, 팔십 불 정도 한다고 합니다. 어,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 어저께 만난 분이. 이집트의 물가는 지금이 제일 싸다. 그럴 것 같아요. 아, 아침 일찍 나와서 아무도 없는 조용한 룩소르의 카르나크 신전을 바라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. 이집트 룩소르에서 아침을 맞고 있는 황반장 꽝끼입니다. 저쪽에 열기구가 하나씩 둘씩 셋씩 떠고 있는데요. 저는 열기구보다 더 빨리 일어나서 이 아침을 열고 있습니다. 카르나크 신전의 아침을 여는 황반장 꽝끼는 오늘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 아침을 맞이하고 있을까요? 그 아침을 여는 마음은 아마 nobody know, 아무도 모를 겁니다. 이 상쾌한 기분, 제가 이 앞으로 살아가면서 앞으로 뭐 십 년을 살지 이십 년을 살지 삼십 년을 살지는 모르겠지만 이 이집트의, 이 고대 유적의 이집트의 그 길을 발끝부터 머리끝까지 충분히 쭉 받아오면서 힘차고 즐겁고 또 다른 여행을 만들어가면서 즐겁게 살아가도록 이 연사 자신있게 자신있게 외칩니다. 그만해. 룩소르 카르나크 신전의 백미는 이 그 백삼십사 개의 그 석주가 서 있다는 이 홀인 것 같아요. 여기가 제일 그 느낌이 볼만한 것 같아요. 어, 엄청난 거지만 하여튼 이게 볼만한 것 같아요. 사이사이로 하나 빼곡빼곡 차 있는 이 숲이 어, 볼만합니다. 인류가 남겨놓은 이 룩소르의 카르나크 신전을 떠나기 전에 못내 아쉬워서 다시 한번 뱅그르샷 한번 하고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.
뱅글뱅글 돌아가는 우리네 인생처럼 이 카르나크 신전을 뱅뱅 돌아가면서 다시 한번 눈에 오래도록, 머릿속에 오래도록 기억하고자 다시 한번 뱅 돌아가고 있습니다. 동물 학대라고 타기 싫어하는 우리 강부라. 하지만 말의 운명은 말고기가 되는 것보다 사람을 태우거나 마차를 끌고 다니는 게 훨씬 더 의미 있는 마생일 겁니다. 마생. 자, 아침에 이렇게 또 마, 마차를 타고 기분 좋게 내가 황제를 된 거인 양 이 룩소르 시내를 우리 시녀를 하나 딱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. 이 룩소르 시내를 다니다 보니까 저런 봉고차들이 대중교통 역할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. 특징이 문을 다 열고 다녀요. 묶어놓고 다니더라고요. 이렇게 다 묶어놓고 다녀요. 열어놓고. 문이 자주 망가져서 그런 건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것도 사실 뭐 진풍경입니다.